참 예수님, 오늘은 팔월 십이일 연중 제십구 주간 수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듣는 앞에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이 도성의 징벌이 다가왔다. 저마다 파멸의 무기를 손에 들고 나와라. 그러자 북쪽으로 난 윗대문 쪽에서 여섯 사람이 오는데 저마다 파괴의 무기를 손에 들고 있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아마포 옷을 입고 허리에는 서기관 필갑을 차고 있었다. 그들은 이렇게 와서 구리 제단 곁에 섰다. 그러자 이스라엘 하느님의 영광이 그때까지 자리 잡고 있던 커룹들 위에서 떠올라 주님의 집 문지방으로 옮겨갔다. 주님께서는 아마포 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 필갑을 찬 사람을 부르셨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저 도성 가운데로, 예루살렘 가운데로 돌아다니면서 그 안에서 저질러지는 그 모든 역겨운 짓 때문에 탄식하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의 이마에 표를 해놓아라. 그분께서는 또 내가 듣는 앞에서 다른 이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저 사람의 뒤를 따라 도성을 돌아다니며 쳐 죽여라. 동정하지도 말고 불쌍히 여기지도 마라. 늙은이도 젊은이도 처녀도 어린아이도 아낙네도 다 죽여 없애라. 그러나 이마에 표가 있는 사람은 아무도 건드리지 마라. 내 성전에서부터 시작하여라. 그러자 그들은 주님의 집 앞에 있는 원로들부터 죽이기 시작하였다. 그분께서 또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집을 부정하게 만들어라. 그 뜰들을 살해된 자들로 채워라. 가거라.
그러자 그들은 도성으로 나가서 사람들을 쳐 죽였다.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집 문지방에서 나와 커룹들 위에 멈추었다. 그러자 커룹들은 날개를 펴고 내가 보는 앞에서 땅에서 치솟았다. 그들이 나갈 때 바퀴들도 옆에서 함께 나갔다. 그들이 주님의 집 동쪽 대문 어귀에 멈추는데 이스라엘 하느님의 영광이 그들 위에 자리 잡고 있었다. 나는 그바르 강가에서 이스라엘의 하느님을 떠받들고 있는 생물들을 보았다. 나는 그들이 커룹임을 알 수 있었다. 그들은 저마다 얼굴이 넷이고 날개도 넷인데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 같은 형상이 있었다. 또 그들의 얼굴 형상은 내가 그바르 강가에서 보았던 모습, 바로 그 얼굴이었다. 그들은 저마다 곧장 앞으로 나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형제가 너에게 죄를 짓거든 가서 단둘이 만나 그를 타일러라. 그가 네 말을 들으면 네가 그 형제를 얻는 것이다. 그러나 그가 네 말을 듣지 않거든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거라. 모든 일을 둘이나 세 증인의 말로 확정 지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가 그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교회에 알려라. 교회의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그를 다른 민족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내가 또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마태오는 다른 복음사가들과 달리 복음서에서 다음의 두 가지를 유독 강조합니다. 먼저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을 지닌 임마누엘입니다. 이는 천사가 요셉에게 알려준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임마누엘은 복음서의 마지막인 예수님의 승천에도 언급됩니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리고 오늘 복음에서 또 한 번 쓰입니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마태오 복음서에서 특히 강조하는 두 번째는 교회라는 용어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며 하늘나라의 열쇠를 그에게 주셨던 예수님의 말씀에서 처음 언급되었고, 형제가 죄를 지으면 깨우쳐 주라는 오늘 복음에서도 사용됩니다. 그가 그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교회에 알려라. 교회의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그를 다른 민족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그렇습니다. 오늘의 복음은 교회에 주어진 권위와 권리에 대한 말씀입니다. 따라서 베드로 위에 세워진 교회가 가지는 권위는 파문을 결정하거나 취소하는 힘이 있음을 말합니다. 교회는 형제들 가운데 어느 한 사람도 잃지 않으시고자 언제나 함께 계시는 하느님의 뜻에 따라 죄를 저지르는 형제들이 회개하도록 끊임없이 타이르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중요한 것은 머릿수가 아니라 모인 이들의 하나된 마음입니다. 언제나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큰 희망을 품어봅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제가 영상을 두 번 촬영하게 되었어요. 제가 원래는 아침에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영상을 촬영해서 급히 업로드 한 다음에 이제 저 일을 하거든요. 일을 하고 가, 가거든요. 근데 오늘 급하게 <laughs> 업로드를 하고 제가 바쁠 때는 확인 정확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듣질 않아요. 그냥 믿고 이제 업로드 해놓고 가는데 오늘 문제가 생겼더라고요. 뒤늦게 제가 이제 발견을 했는데 음향 소리가 안 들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일을 마치고 다시 영상을 촬영해요. 이렇게 요즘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저희 집 네트워크가 좀 문제가 좀 생겼어요. 제 폰도 좀 이상해요, 사실은. <laughs> 그래서 그 빠른 시일 내에 어, 폰을, 폰을 좀 교체하려고 그래요. 그동안 어, 제가 굉장히 많이 영상이 부족했다는 거 알고 있어요. <laughs> 때로는 어, 뒤에 편집을 제대로 못하고, 때로는 음향이 중간중간 끊기기도 하고, 또 대부분 또 소리가 작게 들리는 그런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찾아와 주시고 또 힘을 주시고 또 함께 말씀 나눠주시는 여러분 덕에 제가 또 이렇게 꿋꿋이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을 어, 일찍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께 너무 죄송한 말씀 드리고요. 어, 이제 좀 새로 어, 바뀌면 좀 더 업그레이드 된 영상이 여러분에게 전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부족했지만 이렇게 항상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성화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며 하늘나라의 열쇠를 베드로에게 주는 그 장면인데요. 오늘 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하느님의 교회에 주어진 권위와 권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어, 하느님의 뜻에 걸, 거스르는 내 이웃의 형제 자매들의 죄를 우리가 보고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구나. 그에게 가서 타이르지만 만약에 말을 듣지 않는다 하면 둘, 셋 이상 가서 얘기를 하고, 그래도 말을 듣지 않는다 그러면 교회에 알려라 하셨거든요. 교회는 그래서 끊임없이 그를 어둠의 길로 가게 하지 않고 밝은 빛으로 함께 주님께 나아가게 노력하는구나 라는 좀 생각을 해보았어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함께 있겠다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채널이 저와 여러분들 간의 마음이 모아지고 뜻이 합쳐져서 이곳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청하는, 그래서 주님께서 그 뜻을 들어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그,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하는 소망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모였으니 아마 하느님께서도 우리와 함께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큰 희망으로 또 이렇게 하루하루 성실하게 해봅니다. 제가 아침에는 해가 쨍해서 아, 오늘은 맑을까 기대를 살짝 하기도 했는데 어김없이 오늘도 오후가 되니까 빗방울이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은 실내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전 내일 다시 만날게요.